새 찬송가 구십일 장 슬픈 마음 있는 사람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삶의 자리로의 초대로 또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며 또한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귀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치료와 역사, 하나님의 기적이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만 의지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주님 뜻을 이루어 주시고 날마다 새 힘을 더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범사에 형통한 귀한 은혜의 축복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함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깨닫는 역사가 귀한 시간에 나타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할렐루야. 여의도 순복음교회 여의도 직할성전 말씀으로 초대 시즌투 삶의 자리로의 초대에 참여하시는 성도님들에게 주 야훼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와 기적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포기하지 아니하면입니다.
우리는 말씀에 순종하여 많은 일들을 합니다. 예배를 드리기도 하고 기도를 하기도 하고 전도를 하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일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배하고 기도하면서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열심히 전도하였지만 결과가 나오지 않아 낙심할 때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인간의 방법으로 생각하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시간을 정하고 기한을 정하기도 합니다. 그 시간이 지나가면 마음이 급해지고 불안해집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서도 이미 포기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전도는 하지만 스스로 확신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중요한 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한다고 생각하고 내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기 때문에 조급하고 불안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째로 선을 행하여야 합니다. 순종하여 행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책임은 하나님께서 지십니다. 혹 지금 선을 행하시고 낙심하시거나 포기하셨다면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다시 일어나 나아가야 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선을 행하였다면 우리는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포기는 믿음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께서 하심을 믿는 것입니다. 세상은 말합니다. 안 된다고, 불가능하다고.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포기하지 말라고. 그럼 언제까지 포기하지 말아야 할까요? 세 번째입니다. 거둘 때까지 포기하면 안 됩니다. 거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응답입니다. 우리는 응답이 있을 때까지 포기하지 말고 예배 드려야 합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전도해야 합니다. 그럼 반드시 거두게 하십니다. 반드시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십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중간에 낙심하고 포기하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를 살펴보시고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응답되어 거둘 때까지 포기하지 말고 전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바꿔주십니다. 그 기적을 경험하시고 체험하시는 오늘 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주여 삼창하시고 통성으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자녀 삼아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선을 행하되 아버지 하나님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으면 하나님 거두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 선을 행하는 저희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포기하지 말게 하시고 날마다 앞으로 전진하여 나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부족하고 우리는 연약합니다. 아버지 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저희들 지금 좌절하여 쓰러져 있지는 않습니까? 포기하여 절망 가운데 있지는 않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다시금 일으켜 주시옵소서. 일어나 다시금 전진하여 나가게 하시고 하나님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아버지 하나님 복음 전하는 자리에 하나님 우리가 다시금 나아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거둘 때까지 응답이 있을 때까지 하나님 열심으로 충성하며 최선을 다할 수 있는 하나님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의 권세가 날마다 넘쳐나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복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한 날도 주님께 의지합니다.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성령 하나님 도우시고 주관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함께 하시고 축복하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